애터미 연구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애터미 연구소입니다.
애터미 연구소입니다.
오직 면역을 위해 지친 면역세포를 깨우는 힘! 한국원자력연구원 8년의 국책연구로 완성! TV 광고, 고속도로 5개 광고에서 많이 보신 적 있으시죠? 오늘 소개해드릴 제품은 바로 애터미의 대표 제품인 헤모힘입니다. 2021년 상반기 기준 누적 매출액 1조 7천억 원, 2015년에서 2021년 공정거래위원회 발표 결과 최근 7년 연속 동종업계 단일 제품 매출 1위! 헤모힘은 데이터로서 그 진가를 증명하고 있습니다.
헤모힘의 대표 키워드는 바로 면역력인데요. 면역은 무엇이고 또 왜 중요할까요? 면역은 우리 몸에 존재하는 자기 방어 체계입니다. 유해한 물질을 인식하고 이를 제거하는 것이 바로 면역의 기능입니다. 면역 기능은 몸의 항상성을 유지하는 것은 물론 건강 증진에 결정적인 역할을 하기 때문에 매우 중요합니다. 그럼 이제 본격적으로 헤모힘의 특장점에 대해서 설명해 드리겠습니다.
첫 번째 특장점입니다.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은 국내에서 재배한 당귀, 청국, 백작약 등으로 개발한 개별 인정형 기능성 원료로 각 식물 성분을 추출하고 이를 원자력연구소의 식품생명공학연구팀이 재조합하고 재구성하여 개발한 식물복합 조성물입니다. 이 세상에 없었던 새로운 물질을 만들어낸 것인데요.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 자체가 하나의 이름인 신물질입니다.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은 인체 적용 시험을 통하여 안정성과 기능성이 인정되어 식약처로부터 개별 인정형 원료로는 처음으로 면역기능 개선에 도움을 줄 수 있는 건강기능식품 기능성 원료로 인증받았습니다.
강원도 평창, 충북 제천, 전남 화순 등지에서 맑은 공기와 깨끗한 물, 그리고 풍부한 햇빛을 받으며 자란 당귀, 천궁, 백작약이 바로 애터미 헤모힘의 주 원료입니다. 이렇게 자란 원료들은 엄격한 품질 검사에서 합격해야 비로소 헤모힘의 원료로서 사용될 수 있습니다. 헤모힘을 제조한 콜마 B&H는 최고 수준의 원료를 확보하기 위해 계약 재배를 원칙으로 하고 있습니다. 또한 수시로 재배 현장을 찾아 작황을 살펴보고 농약이나 제초제 등의 사용 여부를 확인하는 것은 물론 수확 후에도 성분 및 유해성 검사에서 결점이 없어야 합니다. 이렇게 엄선된 원료는 한국원자력연구원 8년여 연구의 결정체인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로 재탄생됩니다. 이후 다양한 부원료들과 함께 콜마 B&H의 가공을 거친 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의 애터미 헤모힘으로 고객에게 전달됩니다.
두 번째 특장점입니다. 헤모힘은 그 태생부터 남다릅니다. 헤모힘의 연구개발은 한국원자력연구원에서 이루어졌고 제조원은 콜마비앤에이치입니다. 한국원자력연구원 식품생명공학연구팀에서 50억 원의 국가예산 연구비 8년의 국책 프로젝트를 통해 개발되었습니다. 제조원 콜마비앤에이치는 한국콜마의 자본 및 한국원자력연구원의 기술 합작으로 설립된 회사입니다. 콜마비앤에이치는 교육과학기술부 승인 대한민국 제1호 연구소 기업입니다. 최초 출시 당시 헤모힘은 70만원대였습니다. 하지만 현재는 10분의 1 정도의 가격으로 판매되고 있습니다. 2009년 한 세트당 30포로 시작한 제품을 매년 판매량이 늘어날 때마다 대량 매입을 통해 공급가를 낮추어 48포, 54포, 현재는 60포까지 개수를 늘렸습니다. 60포로 늘릴 때는 팜플렛과 종이박스의 원가까지 절감 노력을 해서 겨우 60포로 맞출 수가 있었습니다. 절대 품질, 절대 가격이라는 가치 아래 차츰차츰 내용물을 늘려가며 낮춘 단가만큼 이익을 소비자에게 돌려줬습니다.
다음으로 세 번째 특장점입니다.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의 여러 인체 적용 시험 결과들이 있습니다. 첫 번째는 NK세포 활성입니다. NK세포는 인간 골수에서 생성되어 몸의 해로운 세포를 직접 파괴하는 면역세포로 선천 면역을 담당하는 혈액 속 백혈구입니다. 스스로 바이러스 세포를 정확하게 인지하고 직접 공격할 수도 있는 똑똑한 세포입니다. 혈액을 타고 흐르면서 온몸 구석구석 탐색하다 암세포와 같은 적을 만나면 즉시 없애버립니다. NK세포는 20대에 그 활성도가 최고에 오르지만 나이가 들면서 점차 감소하여 60세에는 2분의 1, 80세에는 3분의 1 가량으로 줄어듭니다. 과도한 스트레스, 불규칙한 생활습관, 운동 부족과 같은 원인으로도 NK세포의 활성이 저하될 수 있습니다. NK세포 활성 변화는 면역 기능 증진 여부를 판단할 수 있는 중요한 기준입니다.
두 번째는 사이토카인 생성 개선입니다. 사이토카인은 면역체계에서 중심 역할을 하는 신호 전달 단백질입니다. 선천 면역과 적응 면역에 관여하는 세포에서 분비되는 단백질입니다. 면역세포의 여러 기능들의 조절 역할을 담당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로 면역세포의 활성을 통해 생체 방어 능력을 향상시켜줍니다. 덧붙여 말씀드리자면 기본적으로 한의학에서는 당귀, 청국, 백작약은 보혈을 해주는 대표적인 약재입니다. 따라서 조혈 기능이 떨어진 사람에게도 도움이 될 수가 있습니다.
네 번째 특장점입니다. 특허에 관한 부분인데요. 헤모힘 당귀 등 혼합 추출물의 주요 특허 현황을 말씀드리자면 한국, 미국, 일본, 유럽 4개국 특허를 포함하여 전세계 21개의 특허를 보유하고 있습니다. 조금 더 세부적인 사항으로는 피로회복 또는 운동 수행 능력 증진, 근력 개선 또는 근감소증 개선, 간 손상, 간 질환 예방, 개선에 관한 특허 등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또한 당귀 등 혼합 추출물이 위 손상 보호 및 개선 효과를 입증받아 연구 결과를 SCI급 국제 학술지인 파마슈티컬 바이올로지에 게재하기도 하였습니다. SCI급 학술지는 과학기술 분야에서 가치가 높게 평가되고 그 권위를 인정받는 학술지입니다. 위염, 위궤양 개선 기능을 연구하면서 해당 성분이 의약품 원료인 시메티딘과 유사한 효과를 보이는 것을 확인했습니다. 이렇게 우수한 헤모힘은 2021년 기준 미국, 러시아, 호주, 싱가포르, 멕시코, 중국을 포함한 글로벌 18개 지역에 판매되며 그 우수함을 전 세계에 입증하고 있습니다.
가장 중요한 가격입니다. 애터미 헤모힘은 84,000원에 42,000 포인트입니다. 한 박스에 60포가 들어있고요. 1일 2회, 1회 1포 섭취하는 것으로 한 달분입니다. 4세트를 사시면 30만 6천원으로 15만 3천 포인트입니다. 그렇게 되면 총 3만원이 할인된 것으로 한 박스당 76,500원으로 구매하실 수가 있습니다.
혹시 맛은 어떤가요?
맛은 한약재와 비슷한 맛이 납니다. 솔직히 말씀드리자면 처음 먹을 때는 먹기 쉬운 맛이 아닙니다. 그렇지만 홍삼과 비교해 봤을 때는 그렇게 쓴맛이 아닙니다. 저도 처음에는 먹기가 힘들었는데 지금은 아주 맛있게 먹고 있습니다. 그럼 어떻게 먹으면 좋은가요?
기본적으로 그냥 짜서 드셔도 되고, 그냥 드시기가 맛이 좀 역하게 느껴지시는 분들은 물에 타서 차로 마셔도 괜찮습니다. 특히 추운 날에는 따뜻한 물에 타서 드시면 더욱 좋습니다. 애터미를 직접 하고 계시는 분들이라면 아시겠지만 홍해원 혹은 홍해당이라는 게 있습니다. 애터미 홍삼단, 애터미 헤모힘, 그리고 애터미 원당을 함께 타서 마시는 건데 이렇게 드시면 훨씬 먹기도 쉽고 맛도 좋습니다.
이런 분들께 추천드리겠습니다. 면역력 개선이 필요한 노년층, 과중한 학업으로 지치기 쉬운 수험생, 가사일로 지치기 쉬운 주부, 활동량이 많은 운동선수, 회식과 야근이 잦은 직장인들, 면역력이 필요하시다고 생각하시는 모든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헤모힘은 정부, 국민의 혈세로 개발된 제품이기 때문에 우리 국민들에게 돌려줄 책임이 있습니다. 애터미는 훌륭한 제품을 가격은 저렴하게, 품질은 우수하게 유지하며 국민들에게 그 이익을 돌려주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습니다. 숫자를 통해서 살펴보자면 실제로 헤모힘은 연간 2억 2천만 포, 1시간에 419박스, 지금도 1초에 7포씩 팔려나가고 있습니다.
코로나로 인해서 면역력의 필요성을 절실하게 느끼시는 분들이 많으실 텐데요. 헤모힘을 통해 온 가족이 면역력을 기르고 건강을 챙겨보실 것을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지금까지 애터미 연구소였습니다. 안녕!
안녕!
식품생명공학 연구팀. 식품생명공학 연구팀.